밥 먹으러 갔다 올게요.
안녕하세요. 이효성 원장입니다. 그 점심시간, 귀중한 시간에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제 강좌의 목적은 제가 알고 있는 어깨 지식을 모두 전달해 드린다기보다는 적어도 여러분들이 어, 잘못된 치료 그리고 틀린 치료를 안 받게 하는 게 목적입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그 대한견주관절의학회에서는 이 삼월 마지막 주를 이 어깨 관절의 날로 정하고 있습니다. 이 대한견주관절학회는 그러니까 어깨랑 팔꿈치를 전문으로 하는 우리나라 유일의 공인학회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저 또한 이 대한견주관절학회 회원입니다. 어, 매년 삼월 달에 저희 병원에서 오프라인으로 환자분들을 모시고 제가 강좌를 하는데요. 작년에는 에, 코로나로 인해서 하지 못했고 올해는 이렇게 zoom으로 강좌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 어깨 통증을 느끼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열 명 중에 두 명 정도 되시고요. 또 우리가 나이가 많아지고 또 이제 스포츠 활동이 증가됨으로 인해서 어깨 통증이 점점 더 많아지고 환자 수도 늘어나는 추세입니다. 실제 통계 수치를 보면 약 사, 오 년 만에 어깨 질환 환자의 수가 약 이십 퍼센트 정도 증가한다고 돼 있고요. 우리 어깨, 어깨 환자들 중에 수술 받으시는 분들이 계신데 대표적인 수술인 회전근개 힘줄 봉합 수술도 약 사 년 만에 한 이십오 퍼센트 정도 증가했습니다. 무릎만 인공관절을 하는 건 아니죠. 어깨도 인공관절 수술을 하는데 이 인공관절 수술 건수는 거의 두 배 정도로 증가했습니다.
아니, 음성으로 따로 있어.
어깨 통증의 원인이 되게 다양한데 환자분들이 병원에 오시면 이 하나같이 물어보시는 게 저 오십견 아니냐고 많이 물어보세요. 그러니까 근데 오십견이라는 거는 사실은 이 정체 불명의 단어입니다. 예전에 일본 사람들이 한 오십 세쯤 되니까 어깨 환자들이 점점 많아졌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 어깨 환자들이 오십 세에 많아진 이 현상을 오십견이라고 얘기를 하기 시작한 일종의 신드롬이지 특정 질병을 지칭하는 말은 아닙니다. 이 어깨 통증을 느끼는 그 원인이 다양한데 회전근개 힘줄 파열부터 어깨 석회, 그리고 어깨 관절막이 좀 딱딱해지고 두꺼워지는 동결 어깨부터 시작해서 이 어깨 앞쪽 힘줄에 통증이 생기는 이두박근 힘줄염, 그리고 여기 여러분 만져보시면 좀 튀어나온 뼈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이 뼈의 통증을 느끼는 견봉쇄골 관절염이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병원에서 의사 선생님께서 간혹 이 엠알아이 검사를 권유하시는 경우들이 있을 거예요. 그래서 엠알아이 검사가 사실 굉장히 고가의 검사이긴 한데 필요한 경우는 저도 이제 권하죠. 어떤 경우들이 있냐면 이 엠알아이를 찍을까 말까 고민하다가 환자분들한테 권했는데 어떤 특정 환자에서는 폐암과 유방암의 전이 소견이 보이는 경우도 있었고, 그리고 골수암과 그리고 혈액암이 보이는 경우들도 있었습니다. 따라서 비용의 문제이긴 하지만 어깨 통증이 있고 또 그 기간이 오래됐다고 하면, 그리고 의사 선생님께서 엠알아이 검사를 받으시는 게 어떻겠어요? 라고 권유를 받, 권유를 드리면 검사해보는 것도 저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어깨 질환은 주로 이제 사십 대에서 육십 대까지 환자들에게서 주로 발생합니다. 하지만 이 그래프를 보면 꼭 사십, 오십 대가 아니더라도 전 연령에 걸쳐서 어깨 질환이 발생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석회도 마찬가지고요. 회전근개 힘줄 파열도 이 전 연령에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 우리 요즘에 매체들이 굉장히 많아졌죠. 예전에는 신문 기사나 티비를 보고 이제 건강 정보를 받아들였는데 요즘에는 유튜브를 보고 건강 정보를 받아들이는 경우들이 사실 많습니다. 그래서 유튜브에 보면 조회수가 굉장히 높고 사람들이 많이 좋아하는 그 동영상조차도 어깨에 관해서 정확하게, 정확한 지식이 아니라 잘못된 지식을 홍보하고 보여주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따라서 이런 것들을 좀 선별하기가 어려울 텐데요. 여러분들 환자 입장에서 어떤 정보가 좋고 나쁘고를 선별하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운영하고 있는 이 어깨친구라는 채널에 들어오시면 그 채널에는 비교적 객관적이고 과학적인 정보를 여러분들에게 전달하고 있으니까 유튜브 어깨친구 채널 많이 찾아주시고요. 우리가 이 잘못된 정보를 받아들이고 또 그 정보를 자기 마음대로 해석을 해서 잘못된 시술이나 치료를 받는 경우들이 많아요. 그런데 어깨는 처음에는 우리가 적은 노력으로 치료할 수 있는 걸 잘못 치료하거나 방치하게 됐을 경우에는 큰 일을 치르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정형외과에서 정확한 진단을 받는 것이 중요한데 이 환자분들께서 정형외과 오시는 걸 조금 꺼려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이유는 정형외과에 가면 이제 수술한다라고 생각하시기 때문인 것 같아요. 하지만 저희 병원도 정형외과 병원이지만 수술적으로 치료하는 환자들보다 비수술적으로 치료하는 환자들이 훨씬 많습니다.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마시고 정형외과에 방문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 정확한 진단을 받지 못하게 되면 이 수술을 받아야 할 사람들도 비수술적인 치료를 받다 보면 이 수술 전에 지출되는 의료비용이 굉장히 높습니다. 적게는 오만 원에서부터 많게는 오백만 원까지 돼 있고요. 실제로 평균을 내보면 약 육십사만 원 정도 수술이 필요한 환자가 수술이라는 올바른 치료를 받지 못하고 다른 치료로 비용을 소비하게 됩니다. 따라서 어깨는 정확하게 정형외과에 가셔가지고 정확하게 초기 진단을 받아보시는 걸 권유드립니다.
이제부터는 좀 세세하게 구체적인 질병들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어깨의 대표적인 질환이죠. 어깨 속에는 이런 작은 힘줄들이 있는데 우리가 오래 쓰다 보면 이 힘줄이 이 오른쪽 엠알아이처럼 찢어져 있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이거를 회전근개의 힘줄 파열이라고 그러죠. 이 회전근개 힘줄 파열의 원인은 다양한데 대부분 제가 진단을 하고 회전근개 힘줄 파열이라고 말씀을 드리면 되게 의아해 하십니다. 왜냐하면 내가 아픈 지가 얼마 되지 않았고 그리고 다친 적도 없는데 왜 힘줄이 난데없이 찢어졌냐라고 이제 궁금해 하시는 건데요. 회전근개 파열 같은 경우에는 다쳐서 찢어지는 경우는 사실 많지는 않습니다. 우리가 오랫동안 이 옷을 입다 보면 옷감이 해지고 자동차 같은 경우에는 오래 타다 보면은 타이어가 마모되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힘줄이 마모되고 찢어지는 그 긴 과정 끄트머리에 비로소 통증을 느끼는 것이기 때문에 좀 환자분들이 회전근개 힘줄 파열 진단받고 좀 의아해하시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회전근개 파열을 이제 그대로 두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 처음에는 이렇게 조금만 찢어지는 부분 파열이었다가 약 통계적으로는 일 년에 사 밀리미터씩 파열이 커지니까 점점 더 힘줄 파열이 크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첫 번째랑 두 번째, 한 세 번째까지는 우리가 관절경이라는 내시경을 이용해서 힘줄을 봉합하는 수술을 할 수 있지만 이처럼 뼈가 다 훤히 들여다 보이는 파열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힘줄 봉합술을 할 수가 없고 인공관절 수술 또는 상부관절낭 재건 수술이라는 큰 수술을 받게 됩니다. 회전근개 파열 시에는 예전에는 이 어깨의 피부 절개를 많이 해서 근육을 가르고 그 안에 있는 작은 힘줄을 꼬맸다면 요즘에는 관절경이라는 수술을 하게 됩니다. 관절경 수술은 이 피부에 작은 상처 몇 개를 만들고 그 상처를 통해서 이 카메라를 집어넣고 연필보다 가는 기구를 집어넣어서 우리가 모니터를 보면서 힘줄을 봉합하는 수술입니다. 관절경 수술은 일단 힘줄을 먼저 보기 전에 관절 안의 상태를 먼저 파악을 하고요. 이 관절 안을 보면 정상적으로 관절막이 이렇게 하얗고 깨끗하게 있는 분들이 계시고 이 막 자체가 굉장히 두꺼워지고 질겨지고 빨개지는 분들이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이 관절막을 이완시키는 관절막 이완술을 시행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힘줄 꼬매기 전에 이 힘줄 위에 뾰족한 뼈가 있는데 이 뼈가 너무 많이 자라서 힘줄을 자극할 경우에는 이 뼈를 좀 갈아서 없애주는 견봉성형술을 할 수가 있는데요. 이 견봉성형술을 무절제하게 하다 보면 이 견봉 끝에 붙어있는 이 그림에서도 보이는 약간 빨간 이 근육 자체, 이 삼각근이 손상될 수도 있습니다. 따라서 의사가 보고 뼈가 조금 튀어나, 튀어나왔다고 해서 무조건 이 뼈를 갈아내는 견봉성형술을 하면 안 되고 뼈가 좀 튀어나오고 주변 조직을 봤을 때 이 뼈에 의해서 좀 자극받아서 변한 병변이 있으면 그때 이제 선택적으로 견봉성형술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렇게 뼈가 많이 튀어나온 사람들을 견봉 성형수술을 하고 나서 보면 이렇게 이제 뼈가 많이 없어진 소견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제 회전근개 힘줄이 찢어졌을 때 우리 힘줄을 꼬매는 방법이 여러 개가 있는데, 첫 번째가 이제 단열 봉합술이라고 그래서 힘줄을 이렇게 끌어와서 그냥 우리 바느질하듯이 한 땀 한 땀 꼬매주는 일열 봉합술 또는 단열 봉합술이 있고요. 이 두 번째로는 이렇게 여기서 한번 묶고 또 아래쪽에서 한번 묶는 이중교량형 봉합술이라는 시-, 술식이 있습니다. 이제 언뜻 듣기에는 이 이중교량형 봉합술이 여러 번 꼬매니까 더 튼튼해 보이지만 이 이중교량형 봉합술을 하려면 이 힘줄을 찢어진 부분에서 많이 데리고 와야 돼요. 따라서 힘줄에 걸리는 긴장도가 높아져서 이 꼬맨 부분에서 다시 찢어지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따라서 많이 꼬맨다고 무조건 좋은 건 아니고 의사가 보고 이분이 일열 단순 교량, 아, 일열 단순 봉합술이 좋을지 이중 교량형 봉합술이 좋을지를 판단해서 그 환자에 맞게 꼬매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이제 회전근개 힘줄 봉합술을 하고 난 다음에 보면 봉합술을 하기 전에 이렇게 힘줄이 찢어져서 여기 있던 게 이렇게 이제 이동을 한 소견을 보이는데 잘 꼬매고 나면 이런 식으로 뼈에 잘 붙어 있는 소견을 보입니다. 우리가 봉합 수술하고 나서 보조기라고 하는 것을 찾는데 이유는 수술하고 나서 팔을 바로 써버리게 되면 그 너덜너덜한 힘줄이 다시 찢어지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삼 내지 육 주 정도 보조기를 착용하는데 이것도 약간 추세가 있습니다. 예전에는 짧게 착용하고 빨리 운동시키는 게 추세였다면, 근데 그렇게 해보니까 힘줄이 많이 다시 파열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요즘에는 육 주 정도는 보조기를 그대로 착용하고 육 주 이후에 운동을 하는 트렌드로 좀 바뀌었습니다. 우리가 보조기를 제거하고 나서 할 수 있는 운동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예를 들면 이렇게 팔을 돌리는 시계추 운동이나 팔을 뒤로 돌리는 운동, 그리고 팔을 옆으로 돌리는 운동들을 할 수 있는데 이것도 요즘 추세에서는 이 세 가지 운동을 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은 삼 개월 내에 이 세 가지 운동을 했을 때 힘줄의 재파열 소견이 좀 많아 보이기 때문이죠. 그래서 전방 거상이라고 해서 팔을 이렇게 드는 운동, 이 운동만으로도 이 힘, 어, 어깨가 경직된 것들이 많이 풀리기 때문에 전방 거상 운동을 삼 개월까지 주로 시키고요. 삼 개월 이후에는 이제 근력 운동이나 다른 범위의 스트레칭을 어, 저희가 시킵니다. 수술하고 이 주째 실밥을 뽑고요. 목욕이 가능합니다. 수술하고 나서 이 세수를 하는데 두 달 정도 걸리고요. 머리 감는데 한 석 달 정도 걸립니다. 그리고 우리가 팔을 이렇게 뒤로 돌려가지고 등을 긁을 수 있을 정도는 구 개월 정도가 걸리니까 사실 수술하고 회복하는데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수술하고 제일 궁금해하시는 게 이 운전 언제 할 수 있는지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운전은 수술하고 삼 개월 정도에 하는 것이 가장 좋고요. 근데 제가 삼 개월 정도에 하라 그러면 보통 다 한 이 개월 정도에 하고 오시긴 하는데 원칙적으로는 삼 개월 정도에 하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예전에 했던 골프나 뭐 테니스, 배드민턴, 수영 같은 경우에는 충분한 재활 과정을 거치고 우리가 논문상으로는 십사 개월 정도에 가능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영상이 좀 재생이 되면 좋은데 이게 영상이 줌에서 재생이 잘 안 돼서 설명을 좀 드리면 이 회전근개 파열을 방치해서 치료를 받지 않은 외국 환자입니다. 이분이 이 머리를 빗으려고 그러면 팔이 좀 올라가서 머리를 빗어야 되는데 팔이 올라가지가 않으니까 이 빗, 빗에다가 막대기를 길게 꽂아놓고 이게 막대기를 잡고 머리를 빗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이분도 보면 이 옷을 입으려고 그러는데 팔은 양쪽에 끼울 수 있는데 이 목에 있는 구멍, 그러니까 머리가 들어가는 이 구멍을 이제 머리 쪽으로 넣으려면 팔을 들어야 되는데 들지를 못해서 밑에 있는 막대기를 이렇게 들어서 머리를 끼우는 그런 장면입니다. 그래서 힘줄 파열이 심해지면 이런 식의 어, 임상 경과를 가지기 때문에 어깨 통증이 있으시면 빨리 오시는 게 좋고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비교적 의료보험 제도가 좋아서 저렇게까지 어깨가 망가지기 전에 병원에 많이 방문하셔서 실제로 외래에서 저 정도까지 이제 손상되신 분들 보기는 좀 어렵습니다. 근데 이게 방치를 하게 되면 결국에는 힘줄을 꼬맬 수가 없어서 이제 인공관절이라는 큰 수술을 받게 되고요. 이 엑스레이만 봐도 이 힘줄이 없어져서 이 뼈가 위로 올라가고 여기에서 통증이 심하게 발생하고 그다음에 우리가 속된 말로 이 뼈에 아구가 맞지 않으니까 팔의 기능도 떨어지게 됩니다. 엠알아이를 찍어보면 원래 힘줄이 있어야 될 자리가 하얗게 빈 공간으로 변해 있고요. 우리가 이제 역행성 인공관절 치환술을 하게 되면 이 뼈를 좀 잘라내고 기구를 넣어서 뼈를 팔을 약간 아래쪽으로 내려줘요. 그러면 옆에 있던 삼각근이 길어지고 단단해지면서 이 삼각근으로 팔을 움직이는 겁니다. 이 역행성 인공관절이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이제 힘줄이 많이 찢어졌을 때도 사용하지만 우리가 예전에 힘줄 수술을 했는데 꼬맨 게 뜯어지거나 아니면 어르신들 같은 경우는 뼈가 약하기 때문에 부러지게 되면 뼈를 맞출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제 뼈를 버리고 이렇게 인공관절을 끼워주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리고 그 예전에 이제 아주 옛날에 아주 우리가 이제 힘들었을 시절에 어깨 감염이 생기거나 그래도 아이 때 이제 병원에 가지 않고 이제 시절을 보내시다가 어른이 돼서 이제 통증이 생겨서 이제 엑스레이를 찍어보면 이렇게 뼈가 다 녹아 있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런 분들은 인공관절 치환술을 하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나이가 많으신데 자꾸 어깨가 빠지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 검사해 보면 힘줄이 다 찢어져 있는 경우들이 많아서 이분들도 인공관절 치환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힘줄이 많이 찢어지면 이 인공관절이라는 치료로 치료를 할 수는 있지만 사실 거기까지 가기 전에 병원에 오셔가지고 치료 받으시는 게 훨씬 더 좋겠죠. 그 어깨 건강을 위한 스트레칭을 몇 가지 알려드릴 텐데 우리가 하면 좋은 운동이 있고 해서는 안 되는 운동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그림에서와 같이 누워서 이렇게 팔을 이렇게 위로 드는 이 전방 거상 운동은 어깨가 좀 굳어 있는 어깨 경직 환자한테 매우 좋은 운동입니다. 이 운동이 좋은 이유는 이 운동을 할 때 어깨 구조물 중에서 손상되는 구조물들이 거의 없습니다. 그러니까 비교적 우리가 안정적으로 할 수 있는 스트레칭이 팔을 이렇게 위로 들리는 전, 위로 드는 전방 거상 운동입니다. 이 두 번째 운동은 팔을 이 옆으로 돌리는 외회전 운동인데요. 우리가 이제 문고리나 아니면 문틈을 잡고 팔꿈치를 붙인 상태에서 몸을 돌려서 이 어깨 이 전방을 스트레칭 시켜주는 운동을 할 수가 있죠. 저는 이 운동을 보다 조금 더 한 단계 높은 단계 운동을 주로 권유를 드리는데, 팔을 이렇게 들고 우리가 이제 문틈 같은 걸 이렇게 잡고 몸을 이런 식으로 돌리는 이 스트레칭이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부터는 이제 해서는 안 되는 운동을 말씀드릴 텐데, 우리가 이제 어깨가 좀 굳어 계시는 분들은 이게 항상, 항상 호소하시는 게 팔이 뒤로 잘 안 간다라고 보통 말씀을 하세요. 그래서 자꾸 이렇게 뒤로 가는 운동을 하시려고 하거든요. 이런 어, 막대기를 잡고 운동을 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 끈 같은 거 수건 잡고 이렇게 하는 경우들이 있는데, 이 운동이 이제 좋긴 한데 회전근개 힘줄 손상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따라서 이 운동은 안 하셨으면 좋겠고요. 우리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 전방 거상 운동이나 아니면 문을 잡고 이렇게 문틈을 잡고 이렇게 돌리는 이 외회전 운동만으로도 어깨 운동 범위가 훨씬 좋아지고 이 뒤로 가는 것도 어느 정도는 저절로 풀립니다. 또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우리가 공원에 가면 이렇게, 이렇게 돌리는 운동기구가 있어요. 잡고 이렇게, 도, 이렇게 돌리는 운동기구가 있는데, 이 운동기구는 그 이렇게 어깨 경직을 풀기 위해서 이제 고안된 운동기구이긴 한데, 이 돌리는 과정에서 회전근개 힘줄이 손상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 운동기구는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네, 오늘 강좌는 이제 여기까지 하고요. 어, 제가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결론은 어깨가 불편하시면 주저하지 마시고 병원에 방문하셔서 이 정형외과 전문의 진료를 받아보시라는 겁니다. 어, 짧은 강의였지만 열심히 들어주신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다음에는 제 유튜브 채널에서 라이브 스트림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